노벨문학상의 이유. 보리스 파스테르나크의 닥터 지바고. 소용돌이치는 역사 속 한 개인의 인생을 담은 닥터 지바고를 처음 접했다. 러시아 문학은 이름이 어려워 쉽게 집어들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인문학 모임을 오래 이어온 덕분에 혼자서는 읽지 않을 것 같은 안나 카레니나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읽었고 두 권으로 구성된 이 책도 읽을 수 있었다. 사실 앞부분에 등장인물이 너무 많아 포기할까 하는 생각을 여러 번 했다. 맨 앞에 주요 인물의 여러 이름과 설명이 나와 있었지만 빠진 인물이 많아 수첩에 이름과 관계를 적어가면서 읽었다. 1권이 끝날 때까지 계속 새롭게 등장하는 인물들과 낯선 러시아 혁명의 역사에 뒤엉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 애를 먹었지만 2권으로 넘어가면서 주옥 같은 글을 쓰는 지바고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2권 앞부분까지 읽다가 모임 날짜가 다 되어 영화를 먼저 보았는데 두 권의 책을 3시간 넘는 영화에 담았음에도 생략된 부분이 많고 책에 없는 영화적 장치도 있었다. 책 말미의 이야기가 영화에서는 맨 앞과 뒤에 액자처럼 등장하고 유리 지바고와 라라의 긴 대화는 포옹과 눈빛으로 대체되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소설에 충실하게 잘 만들어진 명작이었다. 영화를 보고 책의 남은 부분을 읽으니 주인공 얼굴과 주요 장면들이 떠올라서인지 책장이 더 빨리 넘어갔다. 책을 읽으며 러시아 혁명의 역사를 공부하고 읽으면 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갑자기 산업이 발전하면서 노동자가 엄청나게 늘었고 열악한 상황 속에 놓여있던 사람들에게 혁명은 반가운 소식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혁명 이후에도 사람들의 계층은 존재했으며 더 뚜렷해지기까지 한다. 격변하는 사회 변화 속에서 이웃과 친지는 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한 시인의 감성은 부르주아적인 사치품으로 평가절하된다. 한때 영웅이었던 이가 시대가 바뀌어 도망자 신분이 되는 것은 허다하고 그로 인해 가족까지 위험에 처한다. 너무 궁핍했으며 배급에 의존해 추운 겨울을 나기는 책 속 문장들을 통해 상상하기만 해도 살벌했다. 책에는 지바고와 라라뿐 아니라 역사에 얽히고 설킨 수십 명의 인물들이 등장해 당시에 급변하는 사회상을 보여준다. 읽으며 포스트잇으로 표시해둔 걸 보니 지바고가 여유있게 농사짓고 집필하던 부분에서 오래 머물렀음을 알 수 있었다. 자신의 글이 당대에는 인정받지 못할 것임을 알고도 솟구쳐 오르는 시상에 밤을 기다리던 시인의 모습에는 작가 보리스 파스테르나크 자신이 투영되어 있다. 냉전 시대에 조국이 아닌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어와 이후 러시아판이 출간되었고 다음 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되면서 작가 동맹에서 제명되기도 한다.
노벨상을 받으려면 조국을 떠나라는 압박에 상을 거부하지만 1988년 금서였던 이 책이 소련에서 출판되고 다음해 그의 아들이 노벨상을 대리수상한다. 개인의 생각과 표현의 자유가 억압되는 코뮤니즘 시대에 쓰였다는 것이 대단하다. 일제강점기 우리말로 시를 썼던 윤동주를 떠올렸다. 마지막 17장에 있는 유리 지바고의 목가적인 느낌의 시들을 읽으며 박목월 시인이 생각나기도 했다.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이런 시와 글을 쓴 것이 놀랍다. 쉽진 않지만 인생을 살면서 한 번은 읽어봄직한 책이다.